발표할 때 손 들고 겁 없이 다니는 애들이 자신감 있어 보이거든요. 내향적인 애들은 아무것도 안 할 수 있어요. 자존감이 높아도. 수줍음이 많은 걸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시면 엄마도 괴롭고, 야 너도 손 들어, 너도 말해. 애를 과도하게 밀거든요. 수줍음이 많은 애가 더 많아질 수도 있거든요. 기질을 자존감으로 착각하지 말아요. 자존감의 의미는 이렇게, 아 너는 가치 있는 아이야, 소중한 아이야, 이제 이런 시각? 생애 초기에. 그래서 부모님이 넌 정말 소중한 아이야, 넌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야 라는 시각을 갖고 키우면 그냥 다 자존감은 기본이 돼요. 자존감이 없어라고 할 때는 많은 경우에 뭐 자신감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나는 무가치해 뭐 이런 느낌은 자존감이 약한 거거든요. 근데 나는 잘할 수 없어 이런 건 이제 자신감인데, 자신감은 그냥 넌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그걸 해봐야 생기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전거를 난 한 번도 안 타봤는데 난 자전거 잘 탈 수 있어. 타보니까 못 타. 그러면 이제 나는 못 타는 거잖아요. 그럼 경험과 자신감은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그 또래가 하는 것들을 해보고 능숙해지는 거, 이게 자신감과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못하는 걸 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시기 아이들이 할 만한 거는 능숙해질 때까지 해보는 경험들. 그래서 제가 칭찬을 너무 과하게 해주지 말라는 게, 뭐 미술학원에 갔는데 끄적거리기만 해도 칭찬해줘. 그럼 이제 향상에 대한 동기가 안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가서 점점 점점 향상되는 걸 느껴야 그때 자신감이 생기는 거라. 근데 자존감은 내가 아이를 사랑하면 무조건 생기고, 그 다음에 자신감은 경험, 그 다음에 경험만 하면 안 되고 이걸 좀 능숙할 때까지 견디고 하는 거, 이런 게 자신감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엄마들이 자존감이라고 생각하는 게 약간 다른 사람이 있을 때 뭐 불안해하지 않고 회피하지 않고 가서 뭐 이거 주세요 뭐라든지 뭐 발표할 때 손 들고 이런 걸 자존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자존감이 아니고요. 외향적인 기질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은 외향성, 내향성이 있고, 뭐 내향성도 뭐 심하게 내향적인 애, 약간 내향적인 애가 있는데, 일단 어렸을 때는 이렇게 막 이렇게 겁 없이 다니는 애들이 자신감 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자극 탐색? 그러니까 새로운 거에 가면, 새로운 게 있으면 무조건 가서 봐야 되고 만져봐야 되고 물어봐야 되고. 근데 이건 절대로 자존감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새로운 게 있으면 신기해서 달려가서 만져봐야 되고, 이제 근데 그 안 그런 애들 뭐, 아, 저거 뭐야 이런 애들은 이제 위험 회피 기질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기질적인 차이지 자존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향적인 애들은 아무것도 안 할 수 있어요. 자존감이 높아도. 그러니까 노출되는 상황에서.
저희 아들이 이제 한 2학년까지 발표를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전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발표를 안 하는데 그냥 수줍음이 많은 아이였던 거죠. 근데 이제 수줍음이 많은 걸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하시면 엄마도 괴롭고 또 자존감을 올려주려고 애를 과도하게 밀거든요. 야, 너도 손들어. 너도 말해. 그럼 이제 애는 이렇게 수줍음이 많은 애가 더 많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질을 자존감으로 착각하지 마라. 이제 이런 내용을 제가 책에다 썼습니다. 보상 의존성은 이렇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관심을 주는 거를 얼마나 이제 좋아하냐. 그래서 보상 의존성이 높은 애들은 장난감하고 사람이 있으면 사람한테 갑니다. 이렇게 딱 안기고 뭐 대화하고 이제 관심을 이제 받으면 너무 행복한 아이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가가니까 얘네들은 또 자존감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보상 의존성이 낮은 애들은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칭찬이나 이런 걸 갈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장난감을 갖고 놀면 또 어떤 경우는 그런 애들이 또 자존감이 높다고 봐요. 쿨하다 그러죠. 그러니까 뭐 남들이 욕해도 별로 안 타 뭐라든지 뭐 칭찬해도 뭐 시큰둥해. 근데 이거는 그냥 다 우리가 사람이 주는 보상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느냐는 기질을 타고난 거거든요. 그냥 다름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자존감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거.